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주 긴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네. 또 의미 있는 질문 같으세요. 네. 한번 읽어보고, 읽어보고 또 풀어나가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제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자 미국 금융시장이 활황을 보이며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laughs> Make America, 마가라고 하죠. Make America Great Again. 다시 한번 우리 미국이 훌륭한 나라가 되자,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미국 금융시장이 활황을 보이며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아무래도 미국 제일주의에 입각한 자국 산업과 자국 상품 우선 내걸고 있는 경제정책이 좋은 그런 그 예상을 받고 있는 거죠. 경제, 경, 좋은 그런 그 경제정책이 예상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동안 전 세계적으로 추진해왔던 기후변화, 아니 파리 기후변화를 탈퇴했죠. 이거 트럼프 대통령이 기후변화 대응 노력이 물거품이 될 우려가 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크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사십오 대 대통령 재임 시 기후조약에 대해서 미국을 탈퇴시키는 등 기후변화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에서, 이 대목에서 기후변화가 과연 인류 미래를 암울하게 만드는 요인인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 우리 현재를 희생하, 희생해야 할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됩니다. 즉 그동안 우리가 경제발전으로 누려왔던 편리함에 익숙해 있는데 눈앞에 바로 드러나지 않는, 그리고 아마도 우리의 사후에 일어날지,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미래의 재앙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 얼마큼이나 우리 자신을, 우리 자신들을 얽어매야 하는지 대, 한 대답이 있으면 합니다. 이랬어요. 길다 보니까 제가 <laughs> 단어 읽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그죠? 네. 아이고, 대단히 기네요. 이거. 이렇게 긴 질문 처음 받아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 트럼프란 사람의 어떤 그런 그, 네, 개인적인 뭔가 특징 같은 걸 좀 살펴보면요. 이 사람은 완전히 장사꾼이죠. 그죠? <laughs> 어, 이 사람은 토건업도 하면서 말이죠. 지난번에 보도된 대로 보면, 어, 트럼프는 기껏해야 사 년 하잖아요. 또, 또 뭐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나이도 지금 곧 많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기는 대통령하고서 그만이면 그만이에요. 근데 인류에게, 인류에게 어떤 영향을 행사, 행사할 것인가. 이 기후변화, 어, 이거는 여러분 느끼세요? 안 느끼세요? 점점 지구에 무슨 뭐, 어, 상황이 열탕이 된다 뭐다. 뭐 탄소 중립이라거나 온실효과 같은 거. 또 지구의 온도가 상승한다 그럽니다. 또 뭐 화산 폭발, 폭발 같은 거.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뭐냐면 이, 어, 트럼프의 정책 같은 걸 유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우린 당장 뭐라 뭐가 걸렸어요. 어, 유엔군 사령부, <laughs> 미국 사령부 때문에 뭐 군 여기 주둔하고 있고 그런데, 음, 뭐, 어, 돈 더 내라 이거 가지고 지금 많이 화제가 돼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게 이 지구 문명이라는 게, 아, 뭐 팔십억이 살고 있다, 몇십억이 살고 있다고 하지만 이게 전부 다 화석화, 이른바 말하면 연료가 없으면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연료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연료는 과거엔 나무를 뗐잖아요. 숯 같은 거. 이제는 뭐예요? 전부 다 기름이고 가스잖아요. 다른 거보다, 다른 거보다 아무리 봐도 사람이 늘어나니까 당장 열이 삼십 도 오 분짜리 난로지 않습니까? 난로가 많아지잖아요. 근데 기후의 뭔가 변화에 우리가 너무나 뭔가니, 그렇죠. 기후변화에 대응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뭐 탄소 중립 아시죠? 그죠? 탄소 중립, 온실효과 이런 등등 해가지고 많은 그런 국제적인 협정을 맺습니다. 그러면 경제활동에 뭔가 도움이 되겠습니까? 경제활동에 여러 가지 제약을 많이 주겠습니까? 이제 트럼프는 경제활동에 너무 제약을 많이 준다. 경제 성장에 문제가 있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아마 트럼프가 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자기가 얘기했던 대로 어떤 그런, 그런 그 문제들에 대해서 어, 자기가 생각했던 정책을 펴게 되면 여러 가지로 과학자들에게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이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게 아, 우리 문명이라는 게 하나 이제 첨부해서 말씀드리면, 그러면 결국 우리 인류의 문명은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 그건 살아봐야 알지 어떻겠습니까? 뭐, 뭐 성경에는 아마고, 아마겟돈 전쟁이니 뭐, 뭐 삼처대전이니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만 그땐 그때고 우린 또 지금 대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노력을 하긴 해야 되죠. 근데 문제는 기후변화 대응 노력. 근데 확실히 좀 기후가 변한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하고. 근데 이게 우린 하루, 한 해가 너무너무 빨리 가지만, 음? 근데 나이가 들면, 뭔가 나이가 들면은 세월의 흐름이 대단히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지죠. 젊은 사람들은 어때요? 세월 가는 게 지겹다 그럽니다. 이 시간 관념이 달라요. 기후변화가, 기후변화가 뭔가 우리 인류를 덮쳐버리면서, 음, 여러 가지로 제약, 제약이 많이 가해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예, 경제정책이나 이런 건 둘째 쳐놓고 과학상의 어떤 그런 발명과, 음, 이런 데 대해서 뭔가 우리가, 어, 미국 사람들의 어떤 고민 같은 거, 탄소 중립 같은 거, 이런 거, 어, 이런 어떤 점에 대해서 우리도 한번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확실히 뭐라 예전보다 준비해야 될 게 분명히 있습니다. 준비해야 될 게. 그래서 이제 지금도 뭐냐면 탄소를 너무나 많이 쓰지 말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탄소가 많이 그, 어, 뭔가 타면서 탄산가스가 나오고 이산화탄소가 나오고 뭐 지구를 뭐라 이렇게 감싸고 하다 보니까 온난화가 심해져 가지고 요즘에 우리나라도 굉장히 어떻습니까? 어? 뜨거워지고 있는 건 분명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문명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걸 뭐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네, 분명히 우리 문명 다음엔 미륵불, 미륵불 문명이 온답니다. 서양에서도 뭐 옛날에 노스라 무슨 말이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지만 하여간에 어쨌든 간에 지구문명은 이렇게 가다 보면 뭔가, 뭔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게 충분히 예측 가능한 일입니다. 잘못해가지고 지금도 계속해서 갈등이 연속이잖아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계속 갈등이고 여러 나라가 갈등을 벌이고 있고 소련과 무슨 어, 아, 이른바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미래 재앙에 대답, 대비하기 위해서 얼마큼이나 우리 자신들을 얽매한지. 이 얽매는 게 아니라 제가 이런 걸 하나 꼭 생각해 보겠습니다. 얽맨다기보다 공동체의 생, 생존을, 공동체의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겁니다. 그걸 얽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서로서로 뭐라? 하나로 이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서로서로 돕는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아, 지구문명의 미래는 과거에도 경전에 보면 천칠, 천불 이상, 천불 이상의 부처님이 이 땅에 오셨었대요. 그러니까 우리 문명, 우리 문명 이전에 뭐 아틀란티스 문명, 미국의 유명한 어떤 예언자에게 따르면 아틀란티스 문명의 뭔가니 어, 주된 어떤 그런 아틀란티스 주된 그런 어떤 헤드라이너들이 전부 다 뭐죠? 바닷속으로 가라앉았, 가라앉았다고 그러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앞으로 미륵불이 올 것이냐 안 올 것이냐 이런 건 뭐 둘째 저렇고 우리가 지금 뭔가 변해가고 있다. 그런 것만 좀 진지하게 생각하셔서 뭐 그런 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그 기회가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굉장히 긴 질문인데요. 사후에 일어날지도 모르, 일어나면 사후가 아니면 사후. 어, 사후가 아, 사후에 일어날지 우리가 죽은 다음에 일어날지 모른다는 거죠. 사후에 일어날지 아니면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미래 재앙에 대비, 대비하기에 얼마큼이나 우리 자신을 얽매한지. 우리는 아름다운 강산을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땠, 어떻습니까? 아, 이 상황들이 그대로 만일에 자식들에게 전달된다면 그때 우리 자손들을 살기가 너무 핍박할 겁니다. 지금도 우리나라 같은 데도 뭐, 뭐가 있어요? 연금 같은 것이 뭔가 몇 년 되면 고갈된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선조들이 잘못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핍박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니까 가능한 한 뭐라 가능성이 어떤 그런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생, 생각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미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해야, 얼만큼이나 음, 어, 무슨 해답이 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뭐냐면 아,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인해 가지고 어, 우리나라 전체가 이제 뭔가 어, 지금 트럼프 대통령하고 관심 연관관계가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래 재앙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도 뭔가 다시 한번 어, 트럼프가 등장하면서 다시 한번 재, 예, 저거, 재검토하는 그런 그 기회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